안녕하세요. 산채나들이입니다. 오늘도 한 열한 분 정도를 준비를 했는데요. 예, 중투 종자목들이 몇 개 좋습니다. 예, 물론 이제 명명품도 있고 한데요. 예, 무명품도 꽃 개체도 상당히 괜찮은 꽃이 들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가격대는 굉장히 저렴합니다. 꽃 대비. 그래서 오늘 천천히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은 한 번씩 골라보시기 바랍니다. 일 번에 중합중투입니다. 예, 황색의 황, 아주 좋은 중합포 개체인데요. 잎 자체가 배불뚝이변으로 이렇게 오가 있는 상태이고 굉장히 이쁩니다. 이제 평견으로 서 있는 입장인데요. 예, 자태가 굉장히 이뻐요. 이런 촉들은 잎이 옆으로 너울거리지를 않고 쓰는 입장인데요. 여러 촉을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이쁩니다. 이런 난초들이. 그래서 이제 주로 예, 송정이나 명명품 같은 중투도 선호하는 개체가 이렇게 서 있는 난초들입니다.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다 보면 명품이 나오거든요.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종자목으로 쓰기에는 괜찮은 난초입니다. 이번에 이제 수정인데요. 복륜수정입니다. 잎 자체가 굉장히 그 단엽성으로 서 있는 편이고 이뻐요. 요즘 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이런 난개체를 좋아하는 편인데요. 서 있는 편에 오가 있는 편 굉장히 지금 많이 오가 있거든요. 안으로. 예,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예, 이런 촉을 여러 촉을 만들어 놓으면 이쁘거든요. 서 있는 상태로. 예, 이러는 거는 집에서 한 번씩 키워볼 만한 종자입니다. 예, 삼 번에 예, 황 까닥지 중투입니다. 압성 중투인데요. 이 이제 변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. 변 자체가 단엽성이고요. 지금 전진촉 한쪽인데요. 이런 입장으로 갖다 사다가 이거를 키우게 돼서 좀 넓어지면 예, 단엽중투 거진 그 태왕 같은 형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잎이 지금 떡장이랑을 보면은 오가 있고 잔나사가 상당히 껴 있어요. 치마잎이랑. 이 잔나사가 있고 하는 거 보면은 키는 크는 난초는 아니에요. 뒷대가 제기 두 쪽이 있는데요. 두 입장으로 오가 있습니다. 쳐들고 있는 형태인데요. 이 형태도 지금 보면은 처지는 형태가 아닙니다. 드는 형태인데요. 오가 있는 상태로. 예, 종자목은 굉장히 좋은 종자입니다. 예, 이런 거는 키워보시면 후회는 안 해요. 예, 사 번의 진성황화입니다.
이제 꽃 사진은 지금 나갈 텐데요. 이 굉장히 건, 건강하고 꽃이 좋은 난초입니다. 예, 진성 황화개체인데요. 입상도 좀 몇 번 한 황화개체입니다. 예, 저도 이제 구례 황화니 이런 황화들을 좋아해 가지고 황화개체는 많은데요. 이 꽃도 상당히 매력이 있는 난초입니다. 이제 꽃 사진, 꽃을 한번 참조하시고 이런 거 이제 전시작으로 한 번씩 키워보실 만해요. 오 번의 극황중투입니다. 이 녹대비가 굉장히 좋은 난초인데요. 진 녹갓이 아주 좋아요. 네, 이런 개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이건 이제 지금 발색을 지금도 하고 있는 중인데요. 녹갓이 굉장히 진해요. 전진촉으로 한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종자성이 굉장히 좋은 난초이고요. 이런 난초도 한 번씩 작품으로 만들어 보실 만해요. 예, 육 번의 명명품 홍화 삼홍입니다. 얘는 이제 좀 세력은 좋아요. 난초가 세력은 좋고 전진촉 두 촉인데요. 전진촉에서 약간 그 무늬가, 서반 무늬가 갈반이 좀 생겼습니다. 이게 이제 사람들이 보다 보면은 햇빛이 강한 데에 있다 보면은 이런 뒤는 현상이 나오는데요. 병반은 아닙니다. 신화를 올려서 키우면은 약간 햇빛이 좀 강하지 않은 곳에서 키우면 굉장히 이쁘게 나오는 난초거든요. 서반으로. 지금 이제 건강한 난초이기 때문에 신화는 잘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꽃도 뭐 한 이, 삼 년 키우다 보면은 볼 것 같고요. 잘 기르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. 칠 번의 황중투입니다. 극황개체인데요. 극황중투 개체인데 보면은 지금 발색 중투 같기도 하고요. 전진촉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. 현재 색감은 전진촉은 아주 좋습니다. 이 두 촉 다 전진촉인데요. 이게 제가 이거는 색감은 지금 현재는 아주 좋은데요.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뒤쪽에서는 약간 색감이 좀 빠지는 것 같기는 한데 지금 발색 과정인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해요. 지금 전진촉 두 촉이라. 하여튼 변도 좋고 무늬 자체도 좋습니다. 좋기는 상태는 아주 좋은 상태인데요. 이 종자는 좀 특이해도 색감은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. 전진촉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. 팔 번의 두화변 극황중투인데요. 야도 지금 그 저거하고 종자는 다른데 지금 발색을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한 지금 이거 가져온 지가 한 삼 일 됐거든요. 근데 색감이 굉장히 많이 이게 발색을 했어요. 앞입장이. 뒷입장도 지금 발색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.
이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. 예, 지금 묵은 잎도 보면은 색이 날아가는 색이 아니에요. 예, 색을 유지를 그대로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색감은 아주 좋은 난초 같습니다. 종자성은 있는 난초입니다. 예, 두화변 개체인데요. 상당히 매력도 있는 난초입니다. 구 번에 예, 삼반복륜 개체인데요. 무명이라고 구입을 했거든요. 변 자체가 굉장히 이쁩니다. 예, 황색도 좋고요. 예, 지금 벌브 두 개에 전진촉 한 촉인데요. 예, 이 난초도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현재는 삼 반 복륜 호개체로 지금 들어 있습니다. 무늬가. 예, 십 번에 환엽 황복륜입니다. 변 개체도 아주 서있는 변으로 좋은데요. 무늬도 좋고 색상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런 개체는 여러 촉을 만들어 놓으면 전시회에 나가도 입상을 할 정도로 아주 굉장히 이쁜 난초입니다. 무늬 들어있는 자체에도 흠집이 별로 없어요. 깔끔하니 지금 무늬가 들어있는데요. 입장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. 네, 지금 전진 쪽 한쪽을 준비를 했고요. 네, 잠시 후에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의 배불뚝이 입변중투입니다. 황중투인데요. 네, 무늬 하나는 진짜 환상적입니다. 무늬 좋고요. 색감 좋고요. 변도 딱 보면 서 있는 변으로 좋습니다. 뿌리 아주 여러 가닥이고 깔끔합니다. 음, 벌브 자체도 아주 쌩쌩하고요. 이 번 촉입니다. 전진촉 한 촉을 분리를 해서 해놓고 지금 이 번대인데요. 벌브 아주 튼튼합니다. 지금 밑꼬리 쪽에는 자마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아주 건강한 촉입니다. 지금 이 번대 한 촉을 준비를 했고요. 키는 십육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영 정도 나옵니다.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이번에 단엽변 수정입니다. 수정복륜인데 아주 변이 좋습니다. 보면은 이제 무늬도 삼 반 호도 잘 들어있고요. 아주 이렇게 형태가 아주 굉장히 이쁩니다. 이런 거는 이제 전시회 작품으로 써서 이제 기대품상이라든가 그런 걸 노려볼 만한데요. 뿌리가 아주 깨끗하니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뿌리는 잘 내려 있고요. 예, 벌브도 깨끗합니다. 전진 두 촉입니다. 키는 십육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영 정도 나오고요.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예, 삼 번에 까닥지 단엽성 황중투입니다.
이 이제 이거는 집에서 제가 볼 때 종자목으로 쓰기에는 아주 좋은 난초예요. 뿌리도 탄화현상은 좀 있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. 성장점이 살아있고요. 전진촉 한쪽입니다. 예, 모대는 제가 두 촉을 지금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, 까닥지 단엽성 중투 전진 한촉인데요. 키는 구 센티미터에 너비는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. 예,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. 이제 사 번에 진성황화입니다. 예, 무명인데요. 아, 지금 세 촉에 신화 두 대가 달려 있어요. 예, 뿌리는 아주 깨끗하니 좋습니다. 아주 깔끔한 편이고요. 예, 건강한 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꽃 자체도 굉장히 이뻐요. 이 꽃이. 예, 옛날 같으면은 진짜 상도 많이 받은 난초인데요. 예, 키는 십칠 센티미터에 너비는 영 점 구 정도 나오고요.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오 번의 입변 극황중투입니다. 황색이 아주 좋은데요. 전진촉 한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뿌리 좋습니다. 뿌리는 아주 전진촉이라 예, 갈반은 있는데요. 깨끗합니다. 성장점 좋고요. 전진촉 한 촉입니다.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너비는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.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색감이 아주 좋고요. 녹대비가 굉장히 좋은 난초입니다. 예, 육 번의 삼홍입니다. 삼홍 전진 두 촉을 준비를 했는데요. 뿌리는 깨끗하니 괜찮습니다. 뿌리 좋고요. 이 홍화반 같은 경우는 간혹가다가 이렇게 이제 이런 딘 상처들이 나오는데요. 이거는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. 홍화반이 좀 강하다 보면은 그런 형태가 나오는데요. 전진 두 촉입니다. 상태는 아주 뿌리 상태랑 벌브 상태는 아주 양호한데요. 예, 삼홍 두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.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영 정도 나옵니다. 예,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명품 홍화인데요. 예, 팔 번에 예, 극황중투입니다. 현재 전진 두 촉을 준비를 했는데요. 뿌리는 좋습니다. 뿌리 상태는 아주 깨끗하니 좋습니다. 예, 키는 한 십칠 센티미터에 너비는 한 영 점 팔 정도 나오고요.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. 전진 두 촉인데요. 뿌리 상태하고 옆 육 상태가 굉장히 좋은 난초입니다. 예, 건강하고요.
예, 양호한 난초입니다. 건강 상태는. 예, 팔 번에 두화변 황중투입니다. 얘가 색감이 굉장히 극황으로 좋아요. 지금 이제 뒷입장이랑은 지금 집에서 지금 이틀째 됐는데도 색이 지금 발색을 하고 있어요. 이게 발색 중투 같아요. 예, 앞장 뒷장이 약간 색감이 좀 다릅니다. 근데 극황 중투는 맞아요. 뿌리는 이제 탄화현상은 있는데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. 단단하고 두촉 상태는 괜찮은 상태입니다. 현재. 예, 키는 십 센티미터에 너비는 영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. 예, 구 번에 입변복륜입니다. 극황 삼 반 복륜인데요. 삼 반 호복륜 개체로 들어있습니다. 예, 황색이 아주 좋아요. 이제 벌브 두 개에 전진 한 촉인데요. 뿌리는 탄화현상은 있지만은 아주 건강합니다. 예, 단단하고요. 벌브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예, 키는 십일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영 정도 나오고요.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. 십 번에 환엽 황중투입니다. 전진촉 한 촉인데요. 뿌리는 좋습니다. 건강하니. 이제 가닥수는 예, 다소 이제 몸집에 비해서 좀 약한 것 같긴 한데요. 뿌리가 세 가닥인데 깨끗합니다. 전진촉이고요. 예, 지금 잎을 보면 잎이 굉장히 환엽성으로 이뻐요. 극광색에. 아주 건강한 난초인데요. 예, 종자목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. 예, 키워보시면 굉장히 좋을 난초입니다. 키는 십팔 센티미터에 너비는 일 점 일 정도 나오고요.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